안녕. 안녕. 비누방울 놀이 재밌어?
엄청 재밌어. 엄청.
우와. 우와, 예쁘다. 아! 우와! 아주 누나한테 가, 누나. 누나, 누나. 우와, 예쁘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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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멋있어. 우와. 우와, 멋있다. 어, 너무 예뻐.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우와, 너무 예뻐.
이거 나도 쓰자. 아.
우.
왜 네 뒤로? 내가 작게 뿌는 방법 알아냈어. 이렇게 조그맣게 하면은,
어. 어. 우! 우! 그렇게 작게 나오네. 조금 더 크게 하면.
크게 하면, 더 크게 하면 이 정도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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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비누방울.
이렇게 하면, 아니야. 이렇게 하면,
음, 조금해. 조그만 비누방울.
봐봐, 내가 멋있게 만들어.
오.
엄마 허리는 속았어.
오.
내가 큰 거 한번 해볼게. 이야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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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를 천천히 하면서 세게 뭔가 느낌적으로.
에이. 안 됐다. 다시.
다시. 나도, 나도.
우!
되게 커.
우와, 크다.
아, 나 다 떴어. 미안해.
오, 우와! 우와! 대박 커.
엄마 손이 미끌미끌해졌어.
미끌미끌해졌어.
아, 되게 점프해 앞에서.
하준이도 점프하고 있어.
엄마 하늘이
우와! 우와!
야, 크게.
우와! 많이 해봐, 많이.
네? 야, 나 쫓아줬잖아.
시작! 슈슈슈슈슈슈슈슈슈. 슈슈슈슈슈슈슈슈슈.
어, 엄마 되게 조그만 거 날아다녀.
응.
잘한다. 그치래, 엄마. 잘한다고 하니까 그치래.
응. <gasps> 완전 큰 거 보고 싶어.
네.
누가 제일 큰 거 하나 보자. 우와, 크다. 우와. <laughs> 아이, 싫어, 싫어. 아이, 싫어, 싫어. 에이.
에이. 에이.
뭐 한 거야? 어? 찌르기? 와, 바람이 이제 불기 시작했다. 한번 제대로 해봐, 제대로. <laughs> 비누방울 액체가 다 떨어졌어, 하린이는. 다 쏟아가지고.
거미다, 나는. 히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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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읗. 뭐 하는 거야? 히읗, 히읗, 히읗. 아.
히앗! 언니가 똑바로 잡으라고 했잖아.
우와. 바람 부니까 너무 예쁘다. 우와. 이제 집 앞에 오니까 이 산바람 때문에 바람이 세졌어. 그렇지?
음.
그래서 비눗방울이 너무 예쁘게 날아간다. 와, 우와, 너무 예쁘다.
야, 아닌데? 야, 여기다.
하린이 나와?
어. 봐봐. 엄마, 어떻게.
에이, 조금밖에 안 나오네. 언니 거 써, 언니 거. 오,
나오네.
나와?
나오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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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나오네. 나오네. 제가 조금 있다고 나오네.
어, 그래. 하준아, 하준아, 친구래, 친구. 하준아, 친구래.
친구 안녕 해야지.
어? 친구 안녕 해야지.
친구 안녕.
어? 하준이 표정 이상한데?
왜 뭐 보고 있어?
어?
이 아저씨 이상해?
어?
안 이상해요.
여자인 줄 알았어. 너무 예뻐가지고. 근데 남자애래요. <laughs> 친구 안녕 해줘.
에?
어? 하준아, 친구 안녕 하자.
친구를 봐야 되는데.
친구 빠빠이.
어, 아니야, 아니야. 에이. <laughs> 그래, 가자, 가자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스피드 완전 풍선 막, 막 떨어질 것 같아. 응? 풍선 안 나와? 으, 시원해. 너무 시원하다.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.